김승옥의 소설 서울 천구백육십사 년 겨울이라는 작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천구백육십오 년, 아, 일 년 전 사건을 다루고 있나요? 사상계에 발표되었으며 사상계라는 잡지 이름이에요, 요거는. 자, 천구백육십 년대 서울을 배경으로 하여 세 남자가 우연히, 요거 체크 들어가겠다, 그죠? 하룻밤을 만나는 과정을 통해 인간적 소통이나 연대감을 상실한 현대인의 모습, 잠깐 잠깐 뭐라고? 인간적 소통이나 연대감을 상실한 현대인의 모습, 요게 이제는 중심 내용이 되겠네요. 을 그린 소설이다. 우린 여기서 요 한 문장을 통해 세 가지를 봐야 돼. 첫 번째는 육십 년대 서울이라고 하는 배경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연히 만났다는 거고요. 세 번째는 소통이나 연대감이 어떻게 된, 상실된 현대인의 모습을 그리고 있다는 거예요. 특히나 육십 년대 서울, 그 다음에 현대인의 모습, 이런 것들은 매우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타인들과의 정서적 유대감을 단절하고 철저한 익명성, 요거 별표 칠게요. 익명성, 요거 별표 칠게요. 익명성, <laughs> 요거 별표 칠게요. 숨어있는 나와 안과 아저씨라는 인물을 통해 현대사회의 고독과 소외를 다루고 있다. 인물들 간에 무의미하게 전개되는 대화, 그 다음에 만남과 헤어짐의 과정에서도 인물 간의 관계가 단절되어 있는데, 이것은 개인적이고 이기적인 삶을 살아가는 육십 년대 당시 도시인들의 모습을 형상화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울이라고 하는 것은 도시, 현대를 상징한다라고 본다면요. 육십 년대, 육십사 년이라고 하는 것은, 어, 군사정권, 박정희 군사정권을 상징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건 첫 문단에 잘 나와요. 겨울이라고 하는 것은 춥고 암담하고 쌀쌀, 쌀쌀하고 이런 데는 심리적인 요소를 주는 그런 계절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숨마국어 채널은요, 고등학생 내지는 대입시생을 위한 어떤 국어 전문 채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요 내용은 문학작품과 문법을 주로 다루고 있으며, 그 다음에 시험에 꼭 필요한 개념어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어, 내용은요, 주로 이제는 고등학교 국어교과서 내지는 문학교과서에 수록된 작품들, 그 다음에 수능, 학력평가, 모의평가 등 모의고사 내지는 시험의 기출작품들, 그리고 이비에스 교재에 수록된 작품들을 중심으로 하겠습니다. 숨마국어 채널을 통해서 자, 고등학생들 여러분, 그 다음에 대입시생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시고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자, 요거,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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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보이시죠? 그죠? 자, 요거를, 요게 이제는 구독 버튼이에요. 요 영상의 하단, 오른쪽 하단에 이렇게 있을 겁니다. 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좋아요 체크해 주시고, 알람 설정해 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전체 줄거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발달, 전개, 위기, 절정, 결말. 그 중에 이 작품은 줄거리를 딱 하면 쓰면서 내가 이제는 이렇게 어떤 분량을 균일하게 만들려고 했어요. 근데 균일하게 만들기보다는 오히려 발단 부분이 너무너무너무너무 길어져요. 왜냐면 인물 소개가 사실은 이 작품의 주제를 다 보여준다 라고 봐도 돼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자, 나와 안은 이라고 했는데 이름이 구체적으로 드러나지가 않아요. 그냥 나, 안, 사내 요 정도만 나옵니다. 그것은 결국 뭐야? 이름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떤 인물에 대한 아이덴티티 내지는 캐릭터를 부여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홍길동전의 길동을 봅시다. 그러면 길동이랄 때 길은 길할 길자예요. 그 다음에 동은 아이도자, 아이동자예요. 그러면 길동은 뭐겠습니까? 그렇지, 잘 나갈 애라는 이거죠. 결국은 이름 안에 인물의 운명이라든가 성격이 녹아들어가 있다. 춘향전에 춘향이 보세요. 춘향이 봄춘자에다가 향기향자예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쪽 그 당시 마인드로 본다면 춘향 그럼 뭐야? 그렇지, 이쁘고 아름답고 이렇게 되겠죠. 춘향의 남자친구가 누구였죠? 몽룡이죠. 몽룡이 몽룡, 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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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몽자예요. 룡은 뭐야? 룡룡자예요. 꿈에 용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로또 타서 그냥 뿅 하고 올라가래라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이름이 구체화되어 있다는 것은 그 인물의 성격이, 캐릭터가 녹아들어 있다는 것이다. 그런데 나, 안 이렇게 얘기하면은 요건 뭐다? 캐릭터가 드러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익명성, 익명성이라고 한다는 거죠. 오케이? 이 작품은 그 익명성이라고 하는 것 자체를 알고 있어야 내용을 이해하고서나 주제를 끄집어낼 수가 있습니다. 포장마차 선술집에서 우연히, 운명적으로가 아니죠. 우연히 만납니다. 나는 육사시험에 실패하고 구청 병삭에서 근무하는 스물다섯 살 난 시골 출신으로 소외감을 느끼며 살아가는 인물이고요. 나와 동갑내기인 아는 부잣집 장남이며 대학원생으로 상실과 좌절을 경험해본 인물이다. 결국 둘은 뭐 상황이라든가 처지는 좀 다르지만 실패한 경험이 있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네요. 그래서 그런가 저래서 저 그런가 두 사람은 대화를 나누기는 나누지만 뭐야? 결코 자신의 진심을 말하지 않는다. 자신의 진심을 말하지 않으면 진실된 대화가 일어날 수가 없겠죠. 즉 소통이라고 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와우! 전개, 위기, 절정, 결말이 한 화면에 다 들어있네? 발단 부분이 길긴 길다고 하더니만 발단 부분 설명하고 난 다음에 쭉 넘어갈 것 같아요. 그죠? 전개 파트 보겠습니다. 자리를 옮기려고 일어섰을 때 동행해온, 몰랐던 사람이에요. 처음 보는 사람이에요. 사내가 장례 비용이 없어 급성 뇌막염으로 죽은 아내의 시체를 팔고 사천 원을 받은 무기력한 인물인데, 그 사내가 와가지고, 자, 사내는 오늘 다 쓰고 싶다. 무엇을? 돈을 다 쓰고 싶다고 이야기한다. 그것은 아마 이 아내에 대한, 시체를 팔 수밖에 없었던 아내에 대한 미안함이겠죠? 음. 자, 위기. 특별할 것 없는 세 사람은 소방차, 갑자기 불났나봐. 그지? 따라가 불 구경을 하고 사내는 아내의 시체를 판 돈을 모두 불 속에 던져버린다. 절정. 셋은 거리를 방황하다가 여관에 들기로 한다. 사내는 같은 방에 들자고 했으나 아내 거절로 각기 다른 방에 투숙한다. 결말. 다음날 사내는 죽어 있었고 나와 안은 서둘러 여관을 나온다. 두 사람은 스물다섯 살이지만 너무 많이 늙어버렸음에 동의하면서 헤어진다. 결국 사건은 요 사내한테 있네요. 그죠? 그리고 나와 안이 이제는 어떤 그 사건을 경험하면서의 어떤 변화. 근데 변화가 있나? 그렇지. 스물다섯 살이지만 너무 많이 늙어버렸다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하면서 이제 이야기가 끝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사실적이고요. 현실 고발적이다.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이고요. 현대인들의 방황과 연대감, 상실로 인한 절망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얘기했죠? 이름이 구체적으로 드러나지 않고 뭐한다? 익명성을 띈다. 이 글에 등장하는 나와 안 그리고 사내는 모두 성, 통성명도 하지 못한 채 지냅니다. 이름을 밝히질 않아요. 그리고 그들 신분 또한 단편적으로만 제시돼요. 구청 병사계 이런 식으로, 대학원생 이런 식으로. 이것은 군중 속에서 개성이 상실된 현대인의 익명성을 나타낸 것으로 이해할 수 있으며 현대인의 개인주의, 형식적 인간관계 등의 특징을 반영한다고 볼 수 있다. 이러한 인물의 익명성은 개인주의와 소외의식을 드러내며 이들 사이에 의미 있는 대화는 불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우리는 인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나는요, 스물다섯 살이고요. 구청 병사계 직원이고요. 고독감과 소외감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다. 아는요, 스물다섯 살이고요. 대학원생이고요. 부잣집 장남이지만 냉소적이고요. 그 다음에 개인주의적 성향이 강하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사내는요, 서른대여섯 살의 서적 외판원이고요. 타인과의 소통을 원하지만 이루지 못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가난 때문에 아내의 시체를 팔았지만 죄책감에 자살한다 라고 본다면 우리는 자, 이 둘은 자, 어때요? 소외감과 고독감을 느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현실에 대한 냉소적이고 개인주의적인 성향이에요. 이런 점에서 볼 때 나와 아니 안과 사내가 이렇게 대립관계죠. 왜? 여기는 타인과의 소통을 원해요. 근데 얘는 타인과의 소통을 그다지 원하지 않아요. 이해됐죠? 여기까지. 그 다음 초반에 보면 나와 안은 거의 같은 맥락에서 이렇게 정리가 돼요. 자, 그렇게 본다면 우리는 감을 이렇게 잡을 수 있을까요? 자, 소통을 원하는 사, 인간, 인물, 인간, 인물, 인물, 인물인 사내와 그 다음에 소통을 원하지 않는 내지는 소통이 왜 필요한지도 모르는 소통이 뭐지? 라고 하는 나와 안, 이렇게 두 개의 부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 본다면요, 나와 안은 전부 다 뭐냐면 스물다섯 살이에요. 반면에 사내는요, 서른대여섯 살이에요. 즉 무슨 소리냐, 이쪽은 기층, 한마디로 기성세대라고 본다면 이쪽은 젊은 청년세대라고 보면 돼요. 세대 간에도 또 이렇게 나뉘어진다는 거죠. 오케이? 그런 식으로 본다면 이쪽은 아, 소통을 원하는 세대, 이쪽은 현, 청년 세대는 소통보다는 개인주의를 원하는 세대, 이런 식으로 세대 간으로 나눌 수 있으며, 그 다음에 얘는 결국 뭐하죠? 자살하죠? 자살한다는 거예요. 결국은 소통을 원하는 세대 내지는 소통을 추구하는 세대 내지는 소통을 사, 하며 살아왔던 세대가 뭐해? 물러나고, 그 다음에 뭐해? 개인주의고 현실에 대해서 냉소적인 세대, 그 세대가 오고 있다, 왔다 라고 이렇게 이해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게 바로 천구백육십 년대의 분위기다. 서울에서의 분위기다. 이렇게 정리해도 됩니다. 자, 인물을 가지고서나 우리가 이제는 간단하게 구조를 살펴보았습니다. 본문을 하면서 요건 조금 디테일하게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사회현실과 시대상을 잘 보여준다. 이거는 첫 번째 문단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일단은 천구백육십 년대, 천구백육십사 년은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매우 혼란했던 시기다. 특히나 군사문화가 만연했던 시기다. 그런 것이 서울이라고 하는 도시를 통해서 잘 드러나고 있다. 또한 현실을 혹독하고 차가운 이미지 무엇으로 설정하여? 겨울로 설정하여 육십사 년 서울의 겨울은 우울하고 단절된 인간관계가 있는 공간으로 부각시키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볼 때 우리는 첫 문장, 소설의 첫 문장을 보면서 체크할 것 같아요. 천구백육십사 년 겨울은 서울에서 지냈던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겠지만 슬러시. 자, 그럼 여기까지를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결국 뭡니까? 천구백육십사 년 겨울 서울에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거예요. 그죠? 밤이 되면 거리에 나타나는 선술집, 오뎅과 군참새와 세 가지 종류의 술 등을 팔고 있고, 얼어붙은 거리, 아, 이게 바로 서울거리겠네요. 휩쓸며 부는 차가운 바람이 펄럭거리게 하는, 차가운 바람이 펄럭거리게 한다는 건 얼어붙다와 차갑다라고 하는 촉각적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다는 거 알겠죠? 겨울의 분위기예요. 포장을 들치고 안으로 들어서게 되면 그 안에 들어서면 카바이드 불의 길쭉한 불꽃이 바람에 흔들리고 있고, 카바이드 불이라는 건 지금은 없죠. 옛날 포장마차 같은 데 있던 조그만 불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요즘으로 그냥 형광등 정도로 이해하세요. 엄밀하게는 다르지만. 염색한 군용 잠바를 입고 있는 중년 사내가, 가만, 군용 잠바를 염색해서 입고 있는 중년 사내가 술을 따니까 이건 술집 주인이야. 근데 누구나가 다 군복을 입고 돌아다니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군복이 흔해. 그리고 그것이 별로 그렇게 뭐 어색하지가 않아 라고 하는 거죠. 그건 천구백육십 년대의 분위기예요. 한마디로 군대 문화, 박정희 정권의 문화가 만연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안주를 구워주는 그러한 선술집에서 여기까지, 여기까지겠네요. 그죠? 자, 요거를 지우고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바로 뭡니까? 그렇죠. 천구백육십사 년 겨울을 서울에서 지낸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내용이네요. 차갑고 춥고 그 다음에 어때요? 군대 문화가 잔뜩 깔려있고 군사정권의 영향을 받고 있고 이런 거예요. 그날 밤 우리 세 사람은 우연히 만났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연이야, 운명적인 게 아니야 정도로만 이해할까요?
이 작품의 첫 문장은 작품의 시 공간적 배경을 드러내고 있으며 서사, 즉 이야기의 진행은 조금 delay, 지연을 시키고 있어요. 하지만 이 부분만 봐도 주제, 이 작품이 무엇을 이야기하고 싶은지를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작가가 시대에 대하여 갖는 심리적인 상태, 춥죠? 차갑죠? 냉혹한 현실이에요. 독자에게 전달하기 위한 소설적 장치이다. 특히 작가는 그가 처한 상황을 한 겨울의 서울로 설정하고 있는데 이 역시 고통스럽과 답답함이라는 작가의 내면의 상황에 대한 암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 가지 더 들어갈까요? 자, 시대적 배경 육십사 년이죠. 사일구 혁명과 오일육 군사정변 이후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은 정치적으로 매우 혼란한 시기였으며 지식인들과 젊은이들 사이에 우울한 분위기가 팽배하였다. 또한 산업화가 진행될수록 농촌 공동체가 무너지고 인간 소외 현상이 심화되었다. 이 작품의 등장인물들 역시 도시에서 자신의 존재를 확인하고 싶어 하지만 but beauty, 유대감을 형성하지 못하고 소외되는 현대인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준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김승옥의 소설 서울 천구백육십사 년 겨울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그 다음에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도 첨부. 수고하셨습니다.